도당동 초중고 학군이 밀집해 있는 학세권으로 한 개동 16세대로 이루어진 신축 빌라입니다. 현관으로 들어와 먼저 안방을 보시면 부드럽고 아늑한 분위기에 넓은 창으로 채광도 풍부하고 침대와 화장대를 배치하고도 여유가 있는 크기입니다. 부부욕실도 깔끔한 베이지톤 마감으로 작지만 알찬 공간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. 자녀교육 걱정 없는 우수학군에 도당 근린공원과 춘의산, 백만송이 장미공원이 도보권에 인접해 있고요. 메인 욕실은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편리함을 주었고 밝고 깔끔한 타일 마감에 기본 옵션도 잘 되어 있습니다. 경인고속도로 접근성도 좋고 생활 편의시설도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어 거주하시기에 최적의 입지를 할 수 있습니다. 중간방은 안방 못지않은 넓은 크기로 대형 가구 배치하셔도 여유로워 고학년 자녀나 성인이 사용하셔도 손색이 없고요. 작은 방도 심플한 인테리어에 베란다는 세탁실이나 수납 공간 등 다용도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주거 분리형의 주방은 넓은 대형창이 있어 자연 채광이 풍부하고 식탁을 배치하셔도 여유로운 사이즈에 일자형 싱크대는 수납 넉넉하고 키 큰 장에 냉장고 자리도 나와 있습니다. 채광이 돋보이는 거실은 깔끔한 조명과 전면창 구조로 개방감을 극대화했네요. 이상은 집은여기 노팀장이었고요. 전화 주시면 최저 입주금의 대출 관련 사항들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